이사야서 47장. 내려와 티끌 속에 앉으라. 오 바벨론의 처녀 딸아, 땅에 앉으라. 오 칼데아인들의 딸아, 거기에는 보좌가 없도다. 이는 네가 다시는 부드럽고 우아하다고 칭함을 받지 못할 것임이라. 맷돌을 가져다가 곡식을 갈며 머리카락을 덮지 말고 다리를 걷고 허벅지를 드러내어 강들을 건너라. 네 벌거벗음이 드러나며 정녕 네 수치가 보이리라. 네가 복수하리라. 내가 너를 사람으로 대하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구속주로 말하면 그의 이름이 만군의 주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이시니라. 오 갈대아인들의 딸아, 너는 조용히 앉고 어두움 속으로 들어가라. 이는 네가 더 이상 왕국들의 귀부인이라고 칭함을 받지 못할 것임이라. 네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네가 내 유업을 더럽혀서 그들을 네 손에서 주었도다. 네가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네 멍에를 심히 무겁게 지우며 말하기를 네가 영원히 귀부인이 되리라 하여 이런 일들을 네 마음에 두지도 아니하였고 그것의 제일 끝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제 이것들을 들으라. 환락에 내어준 너는 태평하게 살며 마음속에 말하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나는 과부로 주저앉지도 않을 것이며 자녀를 잃어버리는 일도 모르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한날 한순간에 이 두 가지 일, 즉 자녀를 잃는 일과 과부되는 일이 네게 임하리라. 그 일들은 네가 무수한 마술들과 허다한 마법들을 베풀지라도 온전하게 네게 임하리라. 이는 네가 네 사악함을 의지하고 말하기를 나를 보는 자가 없다 하였음이라. 네 지혜와 네 지식이 너를 패역케 하였으니 네가 네 마음속에 말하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악이 네게 임하여도 너는 그것이 어디서 일어나는지를 모를 것이며 재앙이 네게 닥칠 것이나 너는 그것을 제거하지 못하겠고 또 파멸이 네게 갑자기 임하여도 너는 그것을 알지 못하리라. 너는 네 젊은 시절부터 있었던 네 마법들과 무수한 마술들을 가지고서 네가 그렇게 유익을 얻을 수 있고 네가 그렇게 이길 수 있다며 이제 저항해보라. 너는 너의 많은 계획 가운데서 피곤하게 되었도다. 이제 점성가들과 별을 보는 자들과 메달 징조를 예언하는 자들을 일으켜서 네게 일어날 일들로부터 너를 구원하게 하라. 보라, 그들은 그루터기같이 되리니 불이 그들을 사르리라. 그들은 불꽃의 위력에서 자신들을 구해낼 수 없으리니 덮게 하는 숯불도 없고 그 앞에 앉을 불도 없으리라. 너와 함께 수고했던 자들이 네게 이같이 되리니 곧 네가 젊을 때부터 너와 장사하던 자들이라. 그들은 각기 자기의 처소로 방황하리니 아무도 너를 구해주지 못할 것이라. 아멘.